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찬을 제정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고난받고 죽으실 때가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난과 죽음이 시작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나누는 것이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으셨던 주님의 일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유월절 음식을 먹는 일이 죽음의 의미를 잘 알려주는 역사적인 사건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아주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자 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왕이 너무 완악하고 강팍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쉽게 놓아줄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기를 거절하였습니다. 결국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자 하나님께서 사람이든 짐승이든 그 첫 소생 장자의 새끼들을 모조리 다 죽여버리는 그러한 무시무시한 살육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장자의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장자의 죽음이 있던 날 해질 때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 문 좌우설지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잡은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양의 피를 집 문설주에 바른 그 집안의 장자와 모든 짐승의 첫 새끼들은 죽음을 면했지만 그 피가 발라지지 않은 집은 모조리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애굽의 장자들은 왕의 자식부터 모든 노예의 자식들까지 죽임을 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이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죄 용서를 받고 예수님의 보혈이 없는 사람들은 멸망을 당한다고 하는 그런 구속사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장자 구원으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구원으로 이어지고 온 인류의 구원으로 어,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바로 왕은 하나님께 굴복하고 이스라엘을 노예로부터 해방시키고 애굽 땅에서 떠나갈 것을 허락합니다. 애굽의 기나긴 노예 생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면서 양을 잡고 무교병을 먹고 쓴나물을 먹으면서 그 애굽에서 고통당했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음식을 먹는데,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유월절 이 음식을 잡수시면서 이제 나도 어? 저 어린 양들처럼 죽어서 피를 흘리고 그리고 그 피를 믿는 자들에게 애굽 백성들이 해방됐던 것처럼 죄에서 여러분들을 해방시키고 구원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성판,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자 하면서 유월절 절기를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이 성만찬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는 그 자리에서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 민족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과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밝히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또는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할 어린 양이심을 가장 먼저 깨달은 제자가 누구냐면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는 것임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선포하십니다. 요한의 입을 통해서 선포하게 하시고, 어린 양은 결국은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죽으러 이 땅에 오신 그러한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 양이 되셔서 세상 사람들 죄를 지시고 희생제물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어린 양의 피에 우리가 동참하는 성찬 예식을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희생함으로 가정이 살 수 있다면, 내가 희생함으로 교회가 살 수 있다면, 내가 희생함으로 나라와 민족이 살 수 있다면 나는 기꺼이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모든 마음과 모든 힘과 모든 권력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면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지 실제로 내가 왜 어린 양이 돼야 되느냐, 내가 왜 죽어야 되느냐, 내가 왜 희생돼야 되느냐 반박하면서 십자가를 거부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주님 만찬에 참석할 때마다 죄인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성만찬은 우리를 위하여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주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죄를 돌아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죄가 없더라면 예수님이 돌아가실 필요가 없을 텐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아무 흠도 없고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성만찬은 우리를 회개로 이끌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는 성만찬에 참석하면서 우리 죄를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살을 찢기시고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잠시나마 우리가 묵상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한없는 기쁨과 영광을 줍니다. 죄의 고백과 더불어서 갖는 것은 죄의 용서, 죄 용서 받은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이끌어 나갑니다. 죄로부터 자유해진 우리 자신은 감사하게 하는 겁니다. 죄가 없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셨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이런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든 혹은 아직 세례를 받지 않아서 이 예식에 정식으로 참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예식이 주는 의미를 되새기면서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식후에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옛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율법이고 십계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지켜야 할 규범입니다. 규칙입니다. 그런데 이 성만찬이 예수님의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새 언약은 돌에 새기는 것도 아니고 책에 새기는 것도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 언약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말씀이 되고 우리가 계명이 되고 우리가 복음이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옛 언약은 십계명 돌비에 써서 기록했습니다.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두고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신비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의 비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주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의 감사하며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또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기쁨으로 서로 사랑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안에 새겨놓은 새 언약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 예식이 이천 년 전에 진행, 시작되었고 이천 년 동안 진행되어 왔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율법처럼 돌에다 새겨놓으려고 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했다, 성경에 이렇게 했다, 성경에 했다, 이렇게 살아라. 이건 돌에 새겨놓은 겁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우리 마음속에 새겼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전신, 헌신하고 내가 용서하고 내가 어? 섬기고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왜 그렇습니까? 옛 언약은 돌에 새겨놨지만 새 언약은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놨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대로 내가 입력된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근데 이제는 율법 시대가 아니고 복음 시대고 십계명 시대가 아니라 옛 언약의 시대가 아니라 새 언약의 시대이기 때문에 새 언약은 어디다가 새겨놓는다고 그랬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어디에? 마음속에. 따라해봅시다. 내 마음속에. 십계명은 돌에다가 새겨놨습니다. 모세가 받아갖고 왔잖아요. 그래서 돌에 새겨놓으니까 이렇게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가르쳤어요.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돌로, 돌로 쳐 죽입니다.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사건들이 바로 이 십계명 중심으로 하라와 하지 말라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근데 이, 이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맺어주셨다 그 말입니다. 옛 언약은 모세와 맺은 언약이지만 새 언약은 예수님과 맺은 언약이에요. 그 예수님과 맺은 언약은 우리 마음속에 새겨놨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속에 새겨진 새 언약의 법에 따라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새 언약이 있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오늘 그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저와 여러분들은 새 언약이 새겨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섬김과 사랑과 봉사와 충성과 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포함해서 그 다음에 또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사랑의 모든 것들을 내 마음판에 새겨주신 거예요. 뭐 하라고요? 지키라고. 그렇게 살으라고 마음판에 새 언약을 세워주신 것이 성만찬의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유산이고 신앙 정통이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확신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구약은 구약, Old Testament 옛 언약, 신약은 New Testament 새로운 언약, 이렇게 나뉘어지는 겁니다. 신약 시대 때 살고 있으면서 여전히 우리는 구약만 붙들고 살고 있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이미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셨어요. 이제 성령을 통해서 오셨잖아요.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오셨기 때문에 물론 나중에 심판주로 다시 재림하시지만 영으로 이미 오셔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새 언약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셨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은 사람은 아직도 율법교사로 남아가지고 율법만 가르치는 거예요. 율법교사로 남아가지고. 나중에 율법교사들과 예수님이 충돌하잖아요. 신약에 와서. 어쨌든 여러분 오늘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셔도 성만찬을 참석하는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주님께서 새 언약을 새겨주셨다. 그 새 언약을 새겨주셨다. 내 마음속에 이제는 앞으로 살아갈 때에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 옛 언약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 그 새 언약으로 내가 살아가야겠다. 이게 하나님 백성이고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거룩한 성만찬을 통해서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옛 언약을 돌에 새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처럼 그것을 증거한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새 언약을 새겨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이 새 언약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주님을 본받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피가 우리의 혈관에 흐르도록 하는 새로운 언약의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찬의 참여와 함께 우리 모두가 화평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역사가 발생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성찬에 참여하게 하신 주님의 뜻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위하여 살을 찢기시고 피를 다 흘려주신 주님, 오늘 우리가 정결하지 못한 마음과 육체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주님의 살과 피를 제한하는 귀한 성례전에 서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의 입과 육체의 모든 기능에서 주님의 살과 피를 깊이 경험하는 소중한 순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을 뵙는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성령님의 특별하신 임재 안에서 이 고귀한 성례전이 이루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 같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떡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긴 내 몸이다. 받으라 먹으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명령대로 주의 떡을 함께 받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식후에 잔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잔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너희가 너희와 내 사이에 맺어진 새 언약의 피다. 받으라 마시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이 잔을 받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자비하신 은총으로 우리들을 이 성찬에 참여하게 하시고 사죄와 구원의 은혜를 새롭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의 동일한 지체임을 확인하게 하오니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는 길을 걷게 하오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의 육체를 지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화평의 땅에서 하나님의 의를 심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옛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증거하는 그러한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찬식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